자, 오늘 미적분 어떻게 보면 시작하는 거죠. 미적분. <laughs> 강의 촬영 순서로는 시작하는 게 아닌데 아무튼 촬영을 시작해 봅시다. 앞서 설명 잘 듣고 왔죠. 함수의 극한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은 수열의 극한은 그냥 물에 밥 말아 먹듯이 그냥 풀 수 있어요. 알았죠? 자, 그래서 다음 중 수렴하는 것은 무조건 n이 무한대로 가는 상황, 무한히 커지는 수열 안에서 그 수렴 값이 정해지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얘 수렴하겠네. 아니, 수렴 안 하죠. 5분의 1, 5분의 1. 이런 걸 진동이라고 하죠. 다음에 요건 수렴하겠다. 그쵸? 분모가 0으로 가니까. 자, 얘는 수렴하지 않고요. 요것도 분자, 그러니까 수렴하지 않고 답이 3번이 되는 거죠. 무조건 무한대로 갈 때만 생각하는 거니까 의미가 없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냥 수투극한 하듯이 푸는 거예요. 그냥 마이너스 3이랑 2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6 더하기 2분의 마이너스 6 빼기 2 마이너스 2네 그냥. 그치? 뭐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어려울 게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형 3번 보시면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limit an이 얼마냐고 값은 하고 묻는 거면 수렴한다라고 지금 가정을 깔아둔 거잖아, 그치? 그 깔아둔 가정에 대해서 선생님 얘네들은 항의 번호가 다른데 다르게 봐야 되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같은 A라는 수열이야. 같은 수열에서 항의 넘버만 다른 건데 어차피 그 항의 넘버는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더하기라든 더하기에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an 값이 알파를 수렴한다면 우린 이런 계산을 통해서 알파를 이렇게 알파 값을 연산을 통해서 얻어줄 수가 있는 거죠. 2분의 3 됐죠? 다음 중 옳은 것은 n이 무한대로 가잖아. n제곱 n제곱 하면은 뭐 틀렸지. N이 무한대로 가는데 분모가 차수가 더 크니까 0으로 가야 되겠죠. 이건 1이고, 그치? 얘는 5n분의 n제곱이니까 5분의 1, 그치? 얘 16n분의 1이면 4분의 1. 얘 맞네. 여기는 2n분의 저거 빼면 마이너스 6, 4, 4n 나와요. 그래서 마이너스 2로 나와야 되잖아. 끝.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식정리죠, 식정리. 자, 뭐 n제곱이고 분자는 시그마 공식이죠. 2분의 n제곱. 답이 2분의 1이지 뭐. 그죠? 함수의 극한 때보다 더 조심하지 않고 풀어도 돼. <laughs> 그냥 문제가 너무 간단한 것들이라. 4n제곱 마이너스 1 밑에는 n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들어갔잖아. 그러면은 로그 2에 4가 되니까 그냥 2가 되죠. 쉽다. 자, n이 무한 들어갈 때 3으로 수렴을 해버렸대. 1차인데 그럼 a에다 0을 주고 b에다가 9를 줘야 수렴을 할 겁니다. 그쵸? 3n분의 9n. 전혀 어려움 없고요. 자, 루트 빼기는 계속 똑같아요. 유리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n이 무한 들어갈 때밖에 없어서 계산이 굉장히 쉽게 나옵니다. 이거 분의 n으로 나와요. 그래서 그냥 4분의 1인 거지. 뭐 계산 잘 하면 되잖아요. 그죠? 미적분까지 왔는데. 자, 얘도 유리화 할 필요가, 유리화해요. 유리하면 3n분의 2의 루트 n제곱 더하기 3n 더하기 n이야. 그쵸? 그럼 3n분의 3n 더 치워줘도 된단 말이야. 큰 놈만 보면 되잖아. 큰 수는 루트 n제곱 아니야. 그치? 루트 n제곱은 n이니까 n 더하기 n이면 2n 4n. 아, 4. 그럼 3분의 4가 되겠구나. 뭐 이렇게 무한 들어간 상황에서는 그냥 큰 놈이 짱이에요. 알았죠? 자, 요 유형 10번 하면서 조금만 더 얘기를 해줄게요. 슬슬 미지수가 나오니까 어려움을 느낄 수 있어요. 일단은 뭐 루트 빼기 보니까 유리화는 하는 건데, 유리화를 하고 나시면 차수별로 정리를 하자면 이게 4란 말이야. 그쵸? 자, 그럴 때 n이 무한대로 간다면은 이 한 개의 이 같은 루트 안에 있는 이 그룹 안에서는 n제곱이 제일 크단 말이야. N제곱이 제일 커요. 그럼 4n과 3n은 의미가 없어지는 거야. 그럼 루트 n제곱해서 n으로 나오고요. 여기서는 an이 크니까 an 이렇게 나오지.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4를 수렴을 한다면 여기는 2차는 살아남으면 안 돼요. 그래서 a에다가 1이든 마이너스 1이든 줘야 되는데, 자, a가 마이너스 1이라면은 이거 계산하면 분모 빵 되니까 말이 안 되죠? A는 1이 되겠고요. 그래서 4 마이너스 2bn이 되겠지. 1이고, 그러면은 2n분의 4 마이너스 2bn, 그러면은 4 마이너스 2b가 8 나와야 되는 거죠. 이걸로 b는 마이너스 2인 걸 알 수 있겠지. A랑 b 더하면은 마이너스 1 나옵니다. 자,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거죠. 똑같은 거예요. 얘가 알파라고 수렴한다고 보는 거지. 그치? 2알파 플러스 1분의 3알파 마이너스 2가 3이다. 3알파 마이너스 2는 6알파 플러스 3. 3알파는 마이너스 5, 알파는 마이너스 3분의 5. 요거는 그냥 샌드위치 정리라고 하는데 뭐 그런 거 필요 없이 큰 놈 나누면 되죠. n 플러스 1을 양변 나눠주시면은 an의 식의 범위가 나타나고, 양쪽의 극한을 때려보면 결국 16n, n제곱만 살아남죠. 루트 안에. 그죠? 얘네가 그냥 모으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4n으로 나가자. 4n으로 4n, 4n. 그럼 결국 극한값이 4로 수렴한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래요. 혹시 안푸 문제 없이 넘어가시. 자, 여기서 우리 이제 미적분이다 보니까 이런 삼각함수를 혼란스럽게 하지만 이 코사인 n세타라는 건 말이죠. 어차피 1과 마이너스 1 사이의 값을 가져요. n이 겁나 커지는 상황에서 얘는 볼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치? 그럼 마이너스 1로 수렴을 하게 됩니다.
자, 94번. 자, 요것도 함수의 극한 풀던 거랑 똑같은데 AN BN보다 작다고. 아니네. 잠깐만. 작은데 작은 놈이 발산하면 큰 놈도 이건 당연한 거지. 작은 놈이 발산하는데 큰 놈이 수렴할 수는 없죠. 아래에서 밀어 올릴 텐데, 그지? 요거 이제 수렴할 때 요건 이제 유명한 거죠. 여기 등호 붙여야 되는 거. 둘의 곱이 0이고 0이면 AN이 0이든가 BN이 0이든가 해야 된다라는 건 좀 완전 틀린 거죠. 왜냐면 AN이 수렴하는지 BN이 수렴하는지 수렴 여부조차 보장된 게 없잖아. 그치? 수렴 여부가 보장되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이 수열 단원에서는 반례라는 거를 주로 뭘로 많이 드냐면은 진동성 수열로 많이 들어요. 진동 수열로. 진동 수열로 많이 들어서 AN을 0, 1, 0, 1, 0, 1, BN을 1, 0, 1, 0, 1, 0 이런 식으로 진동을 하는 걸로 줘버리면 제일 편해요. 어차피 무한대로 갈 거기 때문에. 알았죠? 자, 그래서 답은 <laughs> 기역 하나밖에 안 맞. 네, 넘어갑시다. 아, 자, 이제 등비수열의 극한인데요. 등비수열의 극한 설명을 한번 보고 옵시다. 근데 <laughs> 진짜 코딱지도 없어. 알았지?
자, 등비수열의 극한 진짜 뭐 별거 없죠. 그냥 내가 여기서 설명을 할 걸 그랬어. 근데 영상을 선생님이 개념 설명 따로 문제풀이 따로 해놓는 게 나중에 혹시 어떤 강의를 또 찍게 될지 몰라서 어떤 좋은 책을 만나서 우리 학생들한테 소개해 줄 만한 그런 책들을 만날지 몰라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 고생을 사서 하는 거죠, 그치? 갑시다. 98번. N이 무한대로 갈 때 결국은 얘도 지수면 밑이 큰 놈만 보면 돼요. 이게 2가 아무리 거듭 제곱해도 4한테 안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 4의 제곱 16이 되겠죠. 뭐야, 문제가 없어? 15, 16 여기 있다. 자, 수열의 합 SN이 나와, SN이 2의 n승 더하기 3의 n승이라고 나와 있는 경우 우리 일반항 찾는 방법은 n-1 빼는 거죠. 그치? 이렇게 빼주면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지수 형태를 뺄 때 학생들이 잘 못하는 게 있어서 얘기를 해주자면은, 자, 2의 n승 빼기 2의 n-1승을 할 때는 지수 큰 놈의 차수를 하나 낮추고 앞으로 곱하기를 빼버려. 그럼 2의 n-1승 두 개에서 한 개 빼니까 한 개 남죠. 3의 n승 빼기 3의 n-1승도 3의 n-1승을 하나 빼버리고 곱하기 3 놔버리면은 2 곱하기 3의 n-1승 이렇게 식 정리가 돼요. 식 정리는 기본이에요. 기본 알았죠? 자, 일반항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n승 더하기 3의 n승 분의 2n-1승 더하기 2 곱하기 3의 n-1승 하는데 어차피 얘네만 보면 되잖아. 3분의 2가 되겠죠. 자, 유형 17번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입니다. 간단하죠. 공비가 1은 되고 마이너스 1은 안 되는 이런 상황인 거죠. 등호 하나 차이로 답이 달라질 수 있는 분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부등식 요거 하나 풀고 요거 하나 풀어야 되겠죠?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은 아니 없구나. 5보다 크다. 얘 0보다 작고 5보다 크다. 그쵸?
그 다음에 x제곱 두 번째 여기다 쓰자. 같이 쓰자. X 이 마이너스 6이랑 6이랑 마이너스 1이네. 아유, 마이너스 1이랑 위에다 같이 그릴까? 마이너스 1이랑 6 사이. 모든 정수 x값에 하면 6이랑 마이너스 1밖에 없는데? 5잖아. 그러면 뭐 이거밖에 없으니까 뭐 할 수 없죠? 그죠? 넘어갑시다. 자, 이런 거 수투에서도 많이 했던 거예요. 수투에서도 아래다가 범위 조사해가지고 구간 4개로 나눠서 우리도 그냥 해보자면 절대값 r이 1보다 크면은 또 r이 1보다 작으면은 r이 1이면 r이 마이너스 1이면 이렇게 따지는 거죠. 그냥 따지는 거야. R이 1보다 크면 얘들이 무한대로 발산하니까 1이에요. 1보다 작은 숫자를 계속 곱하면 빵 됩니다. 그럼 0이죠. 0, 0이니까. 1이면 2분의 1이고 마이너스 1일 때는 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땐 0이고 r이 1일 땐 2분의 1이고 1보다 클 땐 1이다. 그쵸? 다 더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겠네. 저기서 하라는 대로 계산하면. 그쵸? 자, 이것도 똑같죠. 요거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정리를 해놓고 하면 편해요. 절대값 x가 1보다 커. 그러면은 얘들만 보면 되잖아. 그치? X분의 1. 절대값 x가 1보다 작아. 그러면 쟤네들이 사라진다고. 마이너스 3x 플러스 2. X가 1이면은 3분의 더하기였구나 저거. 3, 아니 3분의 마이너스 2분의 4, 5, 6. 계산이 못해, 그치? X가 마이너스 1이면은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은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이고요. F 마이너스 3분의 1은 요 범위니까 여기다 넣어주면은 1 더하기 2에서 3 나오고요. F6은 6분의 1이에요. 그럼 f of f6은 f6분의 1이니까 저기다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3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다 더해주면은 2분의 3에 2분의 2 더하니까 2분의 7이 되겠네. 뭐 별거 없다. 알았죠?
자, 뭐 활용인데 뭐 별거 없죠. 요 AN 요거는 Y 그거잖아. n, 0, 그치? 그리고 y좌표가 루트에 나왔대. 그러면 x좌표는 x 제곱 더하기 n은 n제곱이니까, 그치? bn은 n제곱 마이너스 n을 루트 씌운 거 콤마 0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an 빼기 bn은 n 마이너스 루트 n제곱 빼기 n이기 때문에 유리화 해주시면은요, n 더하기 루트 n제곱 마이너스 n분의 n 이렇게 나와서 그냥 2분의 1 나옵니다. 유리화 한 거야, 이 식을 여기다 놓고 바로 유리화 해버린 거야. 위아래 딱 곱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고요. 아니다, 됐다. 나머지 유리화 관해서 이 수열의 극한은 좀 함수보다 편해. 무조건 무한대로밖에 가는 게 없어서 가장 큰 차수만 신경 쓰면 계산 엄청 빨라져요. 알았죠? 자, 그러면 126번 가볼게요. 얘는 그냥 닮음 쓰면 돼요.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았거든. 그쵸? 아니, 이 전체가 닮았다고 하자. 전체가, 그쵸? 닮았죠. 뭐 억각으로 각도 같고 직각삼각형이고. 그럼 닮음이 1대 n인데 높이를 가지고 봤을 때 1대 n. 빗변은 AP 대 APN 대 AC, 그치? AC에는 루트 n제곱 더하기 9가 나와요. 피타고라스를 쓰면 여기 직각이니까. 그러면은 APN은 n분의 루트 n제곱 더하기 9가 나오기 때문에 n이 무한 들어가면 그냥 1이죠. 그죠? 근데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 여기 있는 점을 무한히 길어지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이렇게 막 길어진 상황이면은 여기 이 각이 점점 이렇게 커져서 거의 평행하게 들어온단 말이야. 엄청 먼 데다 그려놨다고 생각을 해봐. 엄청 먼 데다가. 그러면은 저 먼 n값을 찾아가기 위해서 얘가 점점 이렇게 붙어서 가겠지. 그렇게 갈 때 요만큼의 길이가 결국 여기 높이에 있던 1이랑 똑같아진다고 보는 거죠. 뭐 이렇게 봐도 그냥 1이기도 하고. 이 극한 문제는 가끔 도형적인 거를 실제 n이 무한대로 가는 상황에서 들여다봤을 때 좀 더 깔끔하게 나올 때도 많거든. 나중에 문제에서 혹은 기출문제에서 좀 몇 개 있으니까 보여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1단원이 끝났고요. 아까 해주려던 말이 뭐였냐면은 계산을 하도 많이 하다 보면은요, 우리가 계산을 좀 깔끔하게 치려고 할 때, 아이고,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그냥 암산으로도 대충 식 몇 개 끄집어내서 바로바로 풀어낼 수도 있어야 될 만큼 공부를 계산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돼요. 알았죠? 그냥 막 풀지 말고 계산에 대한 고민을 해서 이걸 어떻게 암산을 한다는 거지? 아, n이 무한대로 가는 상황만 보면 되니까 요거 요거 요것만 신경 쓰면 되겠구나. 그런 생각 알겠죠? 네, 이제부터 이 선생님 벌써 답이 나왔어. 보자마자. 그런 느낌으로 오늘 다음 수업 전까지 한번 이걸 암산을 칠 수 있나 없나 보이나 한번